사순 일 주간 토요일입니다. 기도합시다. 자비하신 하느님, 성자 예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사십 일을 금식하셨나이다. 비오니 우리에게 극기의 은총을 내리시어 성령을 따라 살게 하시고 하느님의 거룩하고 의로우신 뜻을 이루게 하소서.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. 아멘. 일독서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오늘 너희 하느님 야훼께서는 이 규정과 법규를 지키라고 너희에게 분부하신다. 그러니 너희는 마음을 다 기울이고 목숨을 다 바쳐 이 모든 것을 성심껏 실천해야 한다. 너희는 오늘 야훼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었다. 야훼께서는 너희에게 하느님이 되어주시겠다고 하셨다. 그 대신 너희는 분부받은 그 길을 따라 하느님의 규정과 계명과 법규를 지켜 그의 말씀에 복종해야 한다고 하셨다. 이에 응답하여 너희는 오늘 야훼께 말씀대로 하느님께서 소중하게 여기시는 백성이 되어 모든 분부를 지키겠다고 아뢰었다. 손수 지으신 만 백성 위에 높여주시니 찬양과 명성과 영광을 돌리는 백성, 약속대로 너희 하느님 야훼께 성별된 백성이 되겠다고 하였다. 시편 백십구 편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. 복되어라 그 행실 깨끗하고 주님의 법을 따라 사는 사람. 복되어라 맺은 언약 지키고 마음을 쏟아 주님을 찾는 사람. 나쁜 일 하지 아니하고 그의 길만 따라 주님을 찾는 사람.
당신은 계명들을 내리시고 온전히 그대로 살라 하셨으니 당신 뜻을 어기지 않고 한결같이 살도록 도와주소서. 그 명령을 낱낱이 명심하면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으리이다. 당신의 바른 결정을 내가 배워서 진심으로 감사하리이다. 당신 뜻대로 힘써 살려 하오니 이 몸을 아주 버리지 마소서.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. 아멘. 복음서의 말씀은 마태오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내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여라 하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. 그러나 나는 이렇게 말한다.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. 그래야만 너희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아들이 될 것이다. 아버지께서는 악한 사람에게나 선한 사람에게나 똑같이 햇빛을 주시고 옳은 사람에게나 옳지 못한 사람에게나 똑같이 비를 내려주신다. 너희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? 세리들도 그만큼은 하지 않느냐? 또 너희가 자기 형제들에게만 인사를 한다면 남보다 나을 것이 무엇이냐? 이방인들도 그만큼은 하지 않느냐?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라.